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들로 나왔습니다. 이렇게 들에 나오면은요, 이렇게 새순들이 지금 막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주위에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올라오고 있는 이 새순입니다. 잎을 유심히 보면은요, 이게 특징입니다. 잎 끝에 양쪽으로 방패 모양으로 뾰족하니 양쪽으로 튀어나와 있죠. 이렇게요. 이렇게 잎 뒷모습이고요. 이렇게 새순들이 지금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새순들을 이렇게 끊어진 데까지만 이렇게 채취를 해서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고 볶음을 해서 먹기도 합니다. 이렇게 어린 순일 때 나물로 먹고, 이게 이제 조금 더 크면 억세지고 잎이 무성하니 올라오죠. 그럴 때는 나물로 먹지 않고 전초를 약재로 사용합니다. 바로 자양강장제로 천연 비아그라로 유명한 바로 메꽃 새순입니다. 그리고 줄기 이렇게 딱 꺾어 보면은요, 하얀 이 유즙이 이렇게 나오는데 맛을 보면은 아주 달짝지근합니다. 이렇게 몇 개 채취했습니다. 보기만 해도 아주 상큼합니다. 꽃이 필 때는 이렇게 꽃도 예쁩니다. 이렇게 여린 순은 채취해서 살짝 데쳐서 나물로 무쳐 먹기도 하고 볶음을 해서 먹기도 하면은 그 맛은 천하 일품입니다. 그리고 설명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뿌리를 몇 개 채취했습니다. 이 뿌리와 전초는 약재로 사용을 하는데, 가을철에 이 뿌리와 줄기를 채취해서 밥에 넣어서 먹기도 하고, 떡을 해서 먹기도 하고, 생으로도 먹어도 맛깔스럽고 구워 먹기도 하고 튀겨 먹기도 합니다. 이 뿌리가 이렇게 하얗죠. 이 맛을 그냥 생으로 맛을 보면은요, 부드럽고 그냥 은은하니 단맛이 약간 입안에 돕니다. 이처럼 이 메꽃은 그 성질은 따뜻하고 달고 또 독성이 없습니다. 동의보감에는 오래 먹으면 주림을 모른다고 했고 기를 늘려주고 허약한 체질을 보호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또한 본초 강목에는 여성의 성불감증을 해소시켜주고 방광염, 요실금의 효염이 있고 또 남성의 정력 감퇴, 조루, 음위, 당뇨에 좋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처럼 이 메꽃은요, 함유하고 있는 성분이 사포닌, 루틴, 트리폴렌, 아스트라갈린, 비타민, 당분, 전분 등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서 약성 효능이 아주 뛰어난 천연 비아그라로 통하죠. 해서 정력이나 성기능을 향상시켜주고 피로회복, 허약체질 개선, 또 뼈 건강에도 좋고 당뇨, 고혈압, 중풍의 효과를 봅니다. 오늘은 천연 비아그라로 통하는 메꽃 새순과 뿌리였습니다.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